잘 보고 배우게. 못 보셨습니까?
전설의 죽여.
집중하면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어. 적은 여럿, 검은 하나.
이거 가자. 조합 개빡세 진짜. 와, 오공에 헤카림에 잘했다 타릭. 생각해보니까 잘했네. <laughs> 씨씨가 다 있어 다섯 명이.
힘보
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미쳤네 진짜.
반갑군 사장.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 타릭이 먹네 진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타릭이 먹는다고? 젠장. 아, 이거 내가 먹어야지. 반반 갈까 말까인데. 눈물 흘렸어.
시작하.
일단 차단하고 할게요. 전파처럼 말싸움하기 싫으니까. 아, 타릭 김에 들어가 버려갖고 이게. 아, 진짜. 어우, 좋은 와드다. 고마워. 이거 봇 무조건 보스 빡세게 키워야 돼요. 이지를.
단 한 번 휘둘러.
이, 이지가 다 잡아야 돼. 이지랑 마이가 다 잡아, 다 잡아야 되는 조합이라서.
적은 여럿, 검은 하나. 분노
야, 이거 마오카이 잡으면 되잖아. 뭐하냐?
혁명을 일으킬 뿐이야. 완벽한 일.
너무 이지를 잡으려고 했다. 아깝다. 아니, 진을.
꿀 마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만 빼려고 한 거거든. 씨에스 못 먹게 하려고 한 거거든.
못 보셨. 다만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한 일.
아니, 어떻게 된 게 조합이 더 어려울 때 잘 되냐, 이게 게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 하나.
나 잠깐 상체 갔다 와야 되는데.
시작하겠소.
저 상체 갔다 와야 돼서 좀 차려주세요. 아이고 참.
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다만 시 멀지 않도록 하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는 주어지지 않소. 못 보셨소. 의혹이 하나운
게임이 한번 터지긴 했는데 이게 아직 터진 건 아니에요. 왜냐면 쟤네가 자, 지금 탱커라서 이게 모르거든요 아직. 나이스, 터졌다 이거. 헤카림 톤나다운 갔어. 이러면은 탱 없거든요.
잘 보시오.
그냥 저한테 녹는 겁니다. 이게 템에 따라서도 터졌나 안 터졌나 그게 나오거든요. 지금 템을 이런, 이딴 식으로 가버리면은
검과 몸은 하나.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상대 탱커 있어도 저는 웬간하면 극딜 갑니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지금 보시다시피 딜 자체가 초반에는 아무리 공속이라도 탱커가 그 극딜이 더 세요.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게임 굴려야지. 이제 아군이 무리만 안 하면 돼. 이거 먹으면서 굴리면 됩니다.
시작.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이럴 줄 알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단 한 번 휘두를 뿐. 완벽한 일.
전장의 화신.
음. 다만 멀지 않도록 하시오.
Yes! 내가 먹을 거야! 헤카림 원콤 뛸 것 같아요.
어? 아, 까비. 하지마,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우주리
헤카림바 겁나 뛰어당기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아줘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잘 보고 배우게. 못 보셨소.
전설의 죽
돈이
더블 kill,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사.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탱커를 써는 극딜마이.
적은 여러 아무나
나무는 칼로 썰어야 됩니다. 이렇게
보다 자세가 중요.
아, 싹싹 그냥 썰리네 썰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영우 뭐야? 어? 영우 장난해 나랑 지금? 마인데? 십 킬 영 데스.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야, 드락사르 하자마자 그냥 헤캐리 하네 그냥. 바로 갑니다.
진정한 대리는 평생 배우는 법이야. 무속한
용 다 먹어야 되거든요 이거.
분노, 목적 없는 행동을 일으킬 뿐이오. 못 보셨소.
아, 이거 킬을 너무 많이 먹었어 진. 아, 어떡하냐.
우주를 내 안에 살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개오바네. <laughs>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아, 너무 아쉽다 방금은. 타워 미는 게임이니까.
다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지금 제가 일 대 쌍이 좀 큰데.
힘보다 시작하겠소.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검과 몸
Triple kill.
행동을 일으킬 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맹생 태우는 법.
적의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땅 보소
<laughs> 헤르메스에다가 요우무야. 녹는 조합이네.
못 보셨소. 사망하시면 눈이 멀지 않도록
게임 빨리 끝내자. 뭐 하지 말고. 야, 야, 탱이 네 마리인데 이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이로.
길을 안내하겠소. 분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으킬 뿐이요. 보셨소. 우주류 내 안에 살아있어.
쟤네 탱커라 슈퍼미니언 못 막아요.
집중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laughs> 슈퍼미니언 못 막는 챔프들이야.
이 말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영상 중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재밌다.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